안녕하세요. EJI 메디치소프트입니다. 벌써 6번째 실습 시간입니다. 오늘은 쉬어가는 의미에서 포켓몬 특성 데이터를 가져와서 시각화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시간 강의를 할 주제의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포켓몬 특성 데이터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시각화를 손쉽게 하기 위한 래피드마이너 사용법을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활용할 데이터는 포켓몬 특성 데이터입니다. 최근 포켓몬 빵 대란이 있었는데요. 그 유명세를 따라 한번 준비해 보았습니다. MZ세대들에게 대부분 포켓몬 1세대 151마리는 유명하죠? 피카츄, 꼬부기 등 기억나시죠? 포켓몬 게임은 20년 동안 비디오 게임 부분에서 최다 판매 게임 중 하나로 여전히 인기가 많습니다. 이번에 사용할 포켓몬 특성 데이터는 전체적으로 151마리 개체의 포켓몬 데이터와 13개의 칼럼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럼 코딩 없이 래피드마이너를 활용해서 시작해 보겠습니다. Import Data 탭에서 포켓몬 데이터 파일 위치를 찾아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한글 데이터가 없어 문제가 되진 않겠지만 미리 데이터 손실 방지를 위해 UTF-8로 파일 인코딩을 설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에러 값을 결측치로 대체하여 분석이 원활하게 자동으로 처리해주는 단계입니다. 추가로 데이터 주입 전 미리 보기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래피드마이너는 데이터 시각화를 하기 위해서 설정을 한 뒤에 전체적인 데이터를 볼 수가 있습니다. 데이터와 각각 칼럼에 대한 항목과 시각화까지 모두 간편하고 빠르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기존의 코딩에 비하면 편리하고 시간까지 아낄 수가 있고 사용자가 원하는 대로 그림을 간편하게 설정을 할 수도 있다는 것 등으로 래피드마이너의 메리트인 부분입니다. 데이터를 불러왔으니 다음으로 기초 통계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래피드마이너의 포켓몬 특성 데이터에서 칼럼들을 모두 하나씩 히스토그램으로 데이터 분포를 체크할 수 있습니다. Statistics라는 통계를 클릭하여 포켓몬 특성의 포켓몬 번호, 포켓몬 이름, 타입 1, 타입 2, 능력치, 체력, 공격, 방어, 특수공격, 특수방어, 스피드, 진화 단계, 전설의 포켓몬을 전체적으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시각화 탭에서 box plot을 작성한 결과입니다. 저희는 이것을 만들어 볼 텐데요. 먼저 왼쪽 탭에서 Visualization을 선택해 줍니다. Plot style을 확인해 보시면 선형, 면적, 파이, 버블 산포도 등 다양한 차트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마우스를 올려 미리 보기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포켓몬 특성 데이터에서 가능한 차트는 선형 그래프, 바 그래프, 산포도, box plot 등이 있지만 분포도를 확인하기 위해 box plot을 시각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Box plot으로 시각화를 하였습니다. 151마리의 포켓몬들의 타입별로 능력치를 나타내기 위해서는 이번에는 box plot으로 나타내었습니다. 능력치 면에서는 사이킥이라는 에스퍼 계열에서 이상치가 가장 크게 나타나 가장 능력치가 좋은 포켓몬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바로 가장 강력한 포켓몬인 뮤츠입니다. 드래곤의 경우 박스의 길이가 길고 박스를 벗어나는 이상치가 관측되지 않는다는 점에서 전체적인 공격, 방어 등의 밸런스가 좋은 타입은 드래곤 타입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동 전처리 단계에서 새로운 column을 생성하는 실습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존 포켓몬 데이터 파일이 있는 경로를 찾아 데이터를 불러오겠습니다. 그리고 데이터 변환과 클렌징, 생성, 피벗, 병합 기능을 통해서 깔끔하고 손쉽게 전처리가 수행이 가능합니다. 각각 변수별로 결측치와 중복값 등을 고려해서 분석 및 적합성을 차트에서 색깔이 주황색으로 칠해진 부분을 통해 간략하게 확인이 가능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전처리 부분에서 어떻게 진행할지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전처리 부분에서 데이터 변환에는 column명 변경과 타입 변경, 그리고 column 제거, column 복사, 그리고 필터링, 특정 행 추출과 샘플 추출, 그리고 정렬 등의 기능이 있습니다. 각각의 변수를 클릭하면 왼쪽에서 가능한 기능들만 클릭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먼저 auto cleansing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동 전처리에서 클렌징은 auto cleansing을 통해서 자동으로 전처리가 가능합니다. 예측을 하고자 하는 변수인 타겟을 지정하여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정된 타겟에 따라서 분석을 위해 제거하는 것이 낫다고 판단되는 변수는 주황색으로 나타내는 것을 알고 가야 합니다.
그 결과 주황색이 나왔던 제거해야 할 부분은 관리 번호와 소재지 지번 주소와 제공기관명으로 나타났습니다. 그 결과 타겟 지정과 변수 제거, 그리고 결측값 재배치를 확인한 후에 Apply Auto Cleansing 버튼을 클릭해 줍니다. 그 결과 column과 데이터의 수가 변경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변경이 될 이유가 없을 때는 column과 데이터의 수가 이전과 일치할 때도 있으므로 알고 가시면 좋습니다. 다음은 auto cleansing의 실습 진행 관련해서 상세 과정을 알아보았습니다. 저희는 generate 단계에서 포켓몬 번호, 이름, maxCP와 maxHP를 결합하여 새로운 포켓몬 코드 데이터를 담은 column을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초록색 column의 포켓몬 번호와 maxHP, maxCP, 이름을 결합하여 보라색으로 표시된 포켓몬 코드 column을 생성할 수 있었습니다. 이상으로 래피드마이너를 활용하여 쉬어가는 느낌으로 포켓몬 특성 데이터를 시각화해보고 자동 전처리 중 auto cleansing과 새로운 column도 생성해 보았습니다. 이어서 실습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EGAI 메디티 소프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래피드마이너 6번째 실습 영상입니다. 간단하게 포켓몬 특성 데이터를 시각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래피드마이너를 시작하면 여러 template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저희는 빈 창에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operator 창에서 CSV를 입력해서 생기는 박스를 드래그 해줍니다. 해당 박스를 통해 Kaggle에서 다운로드 받은 파일 경로를 찾아 불러오겠습니다. 파일 인코딩이 필요할 수 있는데요. 여러 인코딩 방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글 인코딩용으로는 대표적으로 UTF-8과 EUC-KR이 있습니다. 가장 많이 사용되는 UTF-8을 설정해 주겠습니다.
데이터 파일마다 다르지만 한 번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column 구조에서 호환이 맞는 것을 확인해 줍니다. 데이터는 CSV 파일이므로 콤마로 구분됨을 체크해 주시고요. 에러 처리 쉽게 잡기 위해 체크해 줍니다. 결과 탭에 가서 간략하게 시각화를 해볼 텐데요. 먼저 CSV 파일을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포켓몬 특성 데이터 파일 위치를 찾아 불러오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콤마 구분을 설정해 주고요. UTF-8로 똑같이 호환을 맞추어 줍니다. 역시 에러 값을 결측치로 대체한다는 항목을 체크해 주고요. 간편하게 데이터 전체 결과가 나옵니다. 전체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151마리의 포켓몬 건수로 능력치와 특성을 빠르게 확인해 보았습니다. 통계 버튼을 누르면 각각의 칼럼별 분포를 히스토그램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충분히 기초 통계를 검토해 보시기 바랍니다. 시각화 모드로 가셔서 간단한 시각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 여러 개가 있습니다. 하나씩 라인 차트부터 보도록 할게요. 잠깐 바 차트로도 확인을 해보았습니다. 바 차트로도 보았지만 데이터가 많다 보니 그래프가 겹치게 보여서 쓰기 애매하죠? 이렇게 미리 보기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우리는 포켓몬의 능력치를 타입별로 보고 어떤 타입이 능력치가 높은지 분포를 확인하기 위해 box plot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능력치는 종합적인 것이지만 하나씩 에너지, 공격, 방어, 스피드, 진화 단계별로도 보실 수가 있죠. 포켓몬들은 종류마다 어떤 능력이 뛰어난지도 박스 plot으로 각각 보실 수도 있습니다. 사이킥은 포켓몬의 에스퍼 타입입니다. 혹시 전설적인 포켓몬 뮤츠를 아시나요? 1세대 포켓몬 중 가장 강한 뮤츠가 에스퍼 타입입니다. 뮤츠는 특수 공격력이 매우 좋은데요. 하지만 우리는 대표적으로 능력치 부분을 체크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뮤츠가 사이킥 특성에서 이상치로 나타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box plot으로 설정했기 때문에 상관이 없지만 만약 line plot으로 설정한 경우면 plot style에서 선의 모양을 설정하실 수가 있답니다. 그냥 한 번씩 알고 가는 걸로 할게요. X축을 가로의 설정으로도 설정할 수도 있죠. 범례 설정도 가능합니다. 개인적으로 아래의 가운데 설정하는 것이 좋아서 bottom center로 설정하였습니다. PDF 파일로 시각화한 것을 따로 저장도 가능합니다. 전처리를 할 수도 있는데 CSV 파일을 불러오는 것도 이전과도 설정이 동일합니다.
Auto model도 가능합니다. 저장을 하고 이상으로 잠시 쉬어가는 포켓몬 특성 데이터를 시각화하는 실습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EasyAI 메디치 소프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